내일 무슨 방송이지?
내일? 어, 독서 방송. 다음 주 월요일은? 방송 좋아해.
따분해. 친구들도 재미없어 하고. 열심히 하면 뭐해?
얘들아, 오늘 점심 특식이래.
오, 대박 뉴스!
어? 얘들아, 이런 걸 뉴스로 만들면 어떨까? 뉴스?
그래, 점심 메뉴를 사진과 함께 방송으로 내보내는 거지.
와, 재밌겠는데? 우리들의 뉴스 만들기.
뉴스 만들기!
아, 막상 뉴스를 만든다고 했는데 막막하다.
어떤 걸 뉴스로 만들어볼까?
준비는 잘 되어가니?
아직 시작도 못했어요. 도와주시면 안 돼요?
얘들아, 뉴스는 학교 생활하면서 너희들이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 만들어 보는 게 좋아.
관심이요? 난 이성 친구.
학교 주변 맛집?
난 메이크업.
그래, 다들 좋은 주제들인데?
뉴스 주제가 정해지면 주제와 관련된 취재 계획을 세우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취재 전 조사할 내용과 인터뷰, 문헌, 각종 매체를 활용한 조사 방법을 선정하고 촬영 장면과 질문 내용 등을 정해 취재에 필요한 준비물까지 꼼꼼히 챙겨야 합니다.
난 정우랑 오전 오, 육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화장에 대한 의견을 모아볼게.
그럼 난 근처 화장품 가게에서 초등학생들이 주로 구입하는 품목을 조사해볼게.
좋아, 난 도서관에서 화장에 관한 여러 자료를 수집해볼게.
취재 시 기자는 상대방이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의 속도와 바른 자세로 질문하여야 하며 촬영은 삼각대를 활용하는 것이 보는 사람의 불편함을 덜어줍니다. 촬영한 내용의 편집을 위해서는 메모리 카드와 같은 파일 저장 도구와 취재 내용을 자르고 붙일 수 있는 편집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편집 프로그램은 인터넷에서 무료로 쉽게 다운로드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얘들아, 취재하면서 어려운 점은 없었니?
음, 인터뷰 전에 사전 약속 없이 갔더니 조금 당황하셨어요.
저는 질문하면서 계속 웃는 바람에 몇 번이나 다시 찍었어요.
촬영할 때 계속 움직이는 바람에 편집할 때 영상을 보니 어지러웠어요.
제 질문이 너무 빨라서 몇 번이나 되물으셨어요.
그래, 취재도 쉬운 일은 아니지. 이제 취재한 내용을 바탕으로 진짜 뉴스 기사를 써볼까?
뉴스 기사는 크게 진행자의 도입, 기자의 보도, 기자의 마무리 형태로 진행되게 됩니다.
뉴스의 제목은 학생들의 관심을 끌 수 있는 내용으로 선정하고 진행자의 도입 멘트에 전하고자 하는 뉴스의 전체를 요약하는 내용을 담아야 합니다. 인터뷰한 내용과 관련 사진 자료 등은 기자의 멘트와 어울려야 하며 강조하고 싶은 핵심 내용은 마지막에 한 번 더 말해주는 게 좋습니다.
스탠바이 스타트! 안녕하십니까. 학생 여러분들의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주제로 뉴스를 전하는 앵커 알림이입니다. 오늘은 초등학생들의 화장품 사용 이대로 괜찮은가? 라는 주제로 우리 학교 학생들의 화장품 사용 실태에 대한 소식을 준비해보았습니다. 보도에 순수미 기자입니다.
어, 저는 선쿠션을 제일 많이 사요. 어떤 브랜드 쓰는데요? 친구들도 똑같은 매장에서 구매해?
지금 주위를 둘러보세요. 그리고 꾸미지 않은 순수한 아름다움을 가진 친구에게 너 참 예쁘다 라고 칭찬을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우리 학교 뉴스 순수미 기자였습니다.
야, 너 오늘 아침 학교 뉴스 못 봤어? 학생이면 화장 진하게 하면 피부 다 상한다던데. 화장품 또 살 거야?
아, 맞다. 깜빡했어.
화장 안 해도 너 참 예쁘다. 난난난난.
우리 뉴스가 효과가 있었어.
다음 주 우리 뉴스 주제 뭐로 할까?
우리 학교 주변 맛집 탐방은 어때?
그래, 좋아.